오늘은 낮 동안 포근하지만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대기질이 탁한 하루였는데요. 일요일인 내일도 낮 동안 포근한 날씨를 보이는 가운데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고요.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대체로 구름 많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일에서 칠 도, 낮 최고기온은 십에서 십칠 도로 일교차가 십 도 이상 벌어지겠습니다. 건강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내일도 오전까지 내륙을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해 주셔야겠고요. 전일 미세먼지가 축적되고 대기정체가 이어지면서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농도도 높아 낮 동안 연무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당분간 일교차가 십오 도 내외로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월요일에는 따뜻한 남서풍이 유입되면서 기온이 올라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십오 도 내외로 포근하겠고 화요일에는 강원 영동 지역과 경상도를 제외한 전국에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계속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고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대기질이 나쁜 만큼 건강관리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